네, 안녕하세요. 민낯 클렌징 오일로 인사드립니다. 쇼호스트 유지선이고요.
네, 반갑습니다. 저는 정은빈입니다.
네, 혹시 지금 민낯 자신 없으세요? 그러면 바꾸셔야 돼요. 정말 민낯 자신감 저희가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사실요, 저는 민낯이 조금 더 예쁘다 이런 <laughs> 얄미운 소리를 많이 듣는 편인데 누가 비결이 뭐냐 이렇게 물어보면은 저는 첫 번째도 무조건 클렌징, 두 번째도 클렌징. 진짜 클렌징만큼 중요한 게 없는 것 같아요.
아니, 모르는 사람이 들으면 뭐래?
<laughs>
이럴 것 같아요. 아니, 근데 정말 그만큼 중요한 게 클렌징, 그중에서도 딥 클렌징이거든요.
네.
아니, 그래서 저는 이런 분들은 진짜 꼭, 꼭 바꾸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
음.
피부 트러블이 너무 잦아서 지저분하세요?
어.
아니면 세안 후에도 너무 피부가 당겨, 화학 성분에 너무 민감하다.
음.
이런 분들은 바꾸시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. 제가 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민낯 클렌징 오일 이렇게 생겼어요. 일단 노란빛의 오일인데 제가 진짜 헉, 이게 오일이야?
음.
했던 게 바로 제형이에요.
어.
이렇게 보이세요?
어머, 오일 맞아요?
줄줄줄 그냥 이런 제형. 오일이라고 하기엔 조금 가볍고 그리고 워터라고 하기에는 조금 묽은, 이래서 세안하고 나서 이 느낌이요.
네. 음.
너무 산뜻한 게 진짜 좋더라고요.
그쵸. 근데 더 좋은 거는 클렌징이 진짜 기가 막히게 되거든요.
네.
제가 좀 보여드리려고 립 틴트부터 해서 마스카라, 섀도우 다 올려놨는데 여기다가요, 쉬워요.
<gasps> 네.
그냥 오일 몇 방울만 올려주시고요. 문질문질 하면은 어머!
어머, 어머, 녹아, 어머, 녹아, 녹아.
보이세요? 이 틴트가 <laughs> 녹아드는 거 보이세요?
<gasps>
이거예요. 근데 더 좋은 거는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이유는 성분이죠.
네.
콩 추출물부터 해가지고 마카다미아씨 오일 다 들어가기 때문에 너무 만족하시는데 화학적인 성분은 7가지나 뺐기 때문에 더 좋아하세요.
그렇습니다.
저는 평생 쓰려고요.
맞아요.
<laughs>
아니, 진짜 민낯 예쁘고 민낯 자신 있는 데는 다 이유가 있어요. 성분 잘 따져가지고 좋은 제품 꾸준히 쓰니까 민낯이 안 예쁠래 안 예쁠 수가 없는 거예요. 저희가 제품 바꾸라고, 클렌징 바꾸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저희가 얼굴은 못 바꿔드리거든요. <laughs> 근데 정말 민낯, 이 피부만큼은 제대로 바꿔드릴게요. 지금 바로 선택하세요.